어, 구독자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어, 지금 시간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삼 일 현재 시간 다섯 시 삼십이 분입니다. 여기는 어, 서울중앙지방법원으로 올라가는 도로이고, 현재 도로 한가운데 지하에서 터널 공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그 주변이 좀 어수선합니다. 그래서 여기 지금 오늘 황장수 뉴스브리핑 미래경영연구소에서 어, 집회를 하는데 현수막이 좋은 게 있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자, 황장수 뉴스브리핑을 검색해 주세요. 미래경영연구소. 어, 뒤로는 이걸 최초로 저기 그 발표한 사람이, 폭로한 사람이 어, 황장수 어, 미래경영연구소장입니다. 자, 뒤로는 석탄 밀수 달러 주고, 정제유, 정제유는 저기 뭔가 하니 원유를 들어와 가지고 뭐 석유, 휘발유, 뭐 등유, 뭐 그 다 이거 나눠준 겁니다. 정제유 북한 주면서 대북 제재 완화, 또 쌀을 제공했습니다. 아, 저렇게 줘도 엄청나게 이런 말들 지금 그 문재인이 학대하잖아요. 자, 여기, 여기 이제 황장수의 뉴스 브리핑 다음을 경영해 주세요. 신서민 운운하며 서민 경제 붕괴 외면하는 문정권은 퇴진하라. 그렇죠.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. 저는 그 impeachment 하라고 계속 저기 저, 어, 사인을 보내고 있습니다. 자, 마침 이제 그, 어, 무대차가 왔나? 예. 여기 이제 젊은 청년이 이 환경이 안 좋은데 여기 비좁은 가운데서 이제 그, 어, 앵그리 블루 깃발을 딱 들고 이렇게 서 있습니다. 아직까지 저기 그 수줍어 가지고 좀 이게 전면에 나타나지 않, 않고 그러네요. 그 남자는 깡이 있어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준비하던 가운데
네. 막
아, 이제 그 무대차가 왔습니다. 예.
아씨 이거 물 있어, 불? 없는데? 아예 없어? 아, 항상 여기 갖고 다니는 거
예, 무대차가 왔습니다. 자, 다음에 제가 이제 그 이, 이런 게 집회 현장에 나오, 나오면은 이런 사인이 중요해요.
아니야, 이거.
아, 윤석열 검찰총장님 수고하셨습니다. 전 국민이 한국 검찰 사수하겠습니다.
그 윤석열 검찰총장님 수고하셨습니다. 전 국민이 한국 검찰 사수하겠습니다. 어, 조국 정경심 구속 촉구 앵그리 블루 집회입니다. 자, 지금 분주하게 이제 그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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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, 여기. 자, 자, 이백육십 마력입니다. 이백육십 마력.
뭐 하시는 거예요, 그거?
자, 여기서 한 커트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